의원님 말씀하시는데 약간 그런 느낌 받았어요. 가자! 약간 이런.
나 봤어, 나 봤어.
봤어? 봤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시 장년 진아진입니다.
저희는 부산시 장년 오유민입니다.
이야. <laughs>
저희가 오늘 오렌지색으로 한번 옷을 맞춰봤는데 어떠신가요? 예쁘다고요? 고마워요.
네, 거기까지.
네, 주세요. 자.
너무 귀엽다.
한 명 더 있어. 아진아, 이번에 열심히 고생했고, 니 페이다 이번에.
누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까지 있다. <laughs>
2020년도?
이제 없어. 어, 이 뭐야? 하지원, 은지원, 지원. 어, 원원원?
뭐,
아, 은지원, 하지원, 지원, 지원, 지원. 아, 맞네. 2020년 무슨 지원? 애기 낳는 지원? 그러니까 2020
2020 육아 육아.
육아 지원. 누가? 애였어? 얘?
애 아니야? 옷을 안 입고 다니는 성인이 있나?
눈이 너무 못됐는데?
사과. 그니까 약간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약간 눈이 못됐어.
<laughs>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 사람은 너무 착하잖아.
그러니까
아, 그래. 키높이를 봐서 맞지?
맞지?
애겠지? 이 엄마랑 아기랑 사진 찍었는데 여기 아빠 부분이 비어져 있어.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어머니 부분이 비어져 있잖아. 여기 그림자 안 보여? 여기 연하게.
너무 슬퍼.
감성충이야.
아, 왜 없어?
2020 출산 장려 지원금 어때?
2020 출산 장려 지원금? 와, 근데 우리가 이때까지 <laughs> 처음에 외친 것 치고 제일 그럴싸한 것 같아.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지?
네, 정답!
정답! <laughs> 2020 출산 장려 지원금. 아, 무슨 말?
아. 오, 2020. 어?
행복. 한부모 가정 지원!
한부모 가정!
한부모 가정 지원. 한부모 가정 지원.
아, 맞네. 이게, 아, 그래. 어쩐지 이렇게 한 분씩 없었잖아, 아진아.
그래, 너무 슬펐어. <laughs> 미안, 미안. 정답! 2020 한부모 가정 지원.
네.
<laughs> 맞지?
너!
<laughs>
네가 이거 못 들을 수도 있으니까.
정답! 2020 한부모 가족 지원.
정답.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시 기장구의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구경민 시의원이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정책을 마쳤어요.
아이고 웃겨라. 맞췄어요. 네.
2020 한부모 가족 지원.
가족 지원.
이 지원에 대해서 어떻게? 네.
설명해 주실래요?
이제는 한부모 가족은 더 이상 우리가 사회적으로 불쌍하고 안쓰러워서 무조건적으로 지원만 해줘야 되는 가족이 아니에요. 사회가 계속 변화될수록 우리가 절대 부정할 수 없는 딱 한 가지는 이혼율이 점점 증가할 거라는 것. 우리 사회가 이미 전통적인 가족 구성원이 해체가 된 지는 이미 오래됐는데 아직까지도 4인 가구가 정상 가족이라고 요구하는 비정상 사회인 거죠.
아하. 아,
그래서 이제
아이고.
참.
오픈하자. 우리 솔직히 얘기하자. 우리 그렇지 않잖아. 다양한 가족 구성원 중 하나로 이제 우리 인정하자. 보편적 가족 형태로 인정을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지원을 하는 것이 가장 합당할까 생각하던 중에 저희 부산시에서 전국에서 최초로 한부모 가족 지원 사업단을 한번 만들고자 하는 아주 제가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조례를 개정하게 된 겁니다.
<laughs> 아, 그러면 그 지원들 중에서는 어떤 걸 생각하고 계신가요?
한부모가 되었을 때 제일 힘든 게 혼자 아이를 키우는데 일도 해야 되고 아이도 보살펴야 될 때 제일 중요한 결국 돈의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 양육비를 법원에서 무조건 지원하라고 강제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법상. 그래서 아주 힘들게 힘들 때 양육비를 달라고 달라고 법정 싸움을 해야 되는데 일도 해야 되고 아이를 돌봐야 되는 싱글맘, 싱글대디가 그 일을 두 개 다 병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양육비를 달라는 법정 소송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신 해주자. 부산시가.
아.
아이를 만나지 않는 비양육자가 자기 아이를 의무적으로 만날 수 있게끔 상담하고 권유해서 면접 교섭을 이행시켜주자.
네.
음.
우리는 이제 부산에서 그거를 한번 지자체에서 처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좋은 그런 효과가 있었으면 저희 부모님도 아메리칸 스타일이세요.
네.
이혼은 하셨는데 저도 두 분 다 너무 친하고 두 분이 친한가? 아, 근데 되게 <laughs> 다 같이 밥
<laughs>
오래된 친구처럼.
먹고, 오래된 친구 마냥 엄마 기름 필요하면 기름 이제 아빠가 주고 아빠 김치 필요하면 엄마 김치 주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너무 모범적인 사례다.
맞죠?
네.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아직 많긴 많더라고요.
그렇죠. 아직 한국 사회는 그게 너무 낯선 문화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상처를 누가 받냐?
그니까요.
아이들이 받는 거죠. 이혼을 한 가족이 너무 많은데 그거를 계속 숨겨가야 한다는, 사실은 굉장히 건강하지 못한 사회인 거죠. 그래서 솔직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제도가 바뀌어야 되고, 제도가 바뀌면 시민들이 훨씬 더 건강하게 커밍아웃을 하고, 그로 인해서 최대의 수혜자는 아이들일 거예요.
그러면 2020년이라는 이 타이틀이 있는 게 조금 그 과거와 현재 한부모 가족 지원이 조금 달라졌다는 그런.
그렇죠. 실제로 너무 많은 분들이 그 저소득 한부모 정책에만 맞춰 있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고 경제활동을 하셔야 되는 이 싱글맘 싱글데디들은 그 어디에도 정책에 도움을 받지 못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부산광역시 한부모 지원 조례 개정은 기존의 저소득 한부모 가족 중심의 지원 정책에서 보편적 원스톱 통합 지원 정책으로 확대한다. 즉 무슨 말이냐면 씩씩하게 혼자서 아이 키우고 경제활동도 하는 싱글맘 싱글데디에게 보편적 형태의 지원 정책을 마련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번 개정의 주요 골자예요.
의원님 말씀하시는데 약간 그런 느낌 받았어요. 그 되게 <laughs> 높은 산 위에 의원님 혼자 있고 뒤에 그 한부모 가족들이 <laughs> 가자 약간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아, 약간 대장님 느낌? 대장님 느낌? 나 봤어, 나 봤어.
봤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봤어? 아무튼
아자, 아자. 그러면 우리 부산에서 처음 최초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외국에 막 같은 경우 그런 거는 어떻게 지원해주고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아, 그렇죠.
사례.
헤어진 엄마나 아빠가 양육비를 아이에게 성인이 될 때까지 일정 금액 계속 지급을 하도록 법원에서 땅땅땅 명령을 내리면 외국 사례는 그거를 거절할 수가 없어요. 회피할 수가 없어요.
음.
소위 말해서 빼박켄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와, 좋다.
외국은. 네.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만큼은 안정적으로 키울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국민의 기본권과 위배된다고 해서 자꾸만 법안이 통과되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 같은 청년층이나 지금 한부모 가정이신 분들이 좀 분위기를 좀 바꾸면 나중에 또 이런 일이 있어도 어린아이들이 그런 압박감이나 기가 죽는 일이 좀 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저희 타이틀도 그렇고 지원 예산 그런 것도 봐도 미혼모조차에 관한 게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뭐예요?
여기 보면 저희가 한부모 가족 지원 계획 주요 내용들 쭉 나와 있는데 유독 미혼모 가족 지원 시설에서 의료비 지원, 이게 눈에 띄시죠?
끝까지 이 아이들을 책임지는 미혼모, 미혼부들에게는 자기 아이를 책임지는 그 위대한 모성과 부성에 대해서 국가와 사회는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원 정책은 제일 하급에 있어요. 제일 하위층에 있어요. 미혼모는 내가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내 호적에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미혼부는 내가 아이를 낳지 않기 때문에 그 아이를 내 호적에 올릴 수가 없어요.
설마.
왜요?
이 아이를 낳은 엄마가 확인되지 않았다는 거죠. 짧게는 6개월, 길게는 2년 동안 막대한 비용을 들여가며 호적에 올릴 수가 있어요. 그 과정에서 미혼부의 아이들은 출생 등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건강보험 혜택도 받지 못하고요.
너무 어려서 소름. 아,
한 번 아프면 엄청 깨지겠네요.
근데 그 또 어린 시기에 면역력 그거 한다고 제일 많이 아프고 하는
그렇죠.
주사도 맞아야 되고.
시기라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죠. 예산을 짜내고 짜내고 짜내서 겨우겨우 그냥 미혼모 모자 가족 복지 시설에 있는 분들, 그것도 시설에 있는 분들에게 요만큼 의료비 지원을 해도 할 수 있는 거.
음,
어쨌든 이건 상징성으로 보는 건데 정말 이런 것들 우리 시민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이런 부분에서 제도적 개선과 예산이 많이 확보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약간 진짜
손가락질 할 게 아니다.
아니, 그거는 진짜 손가락질 할 게 아니라 여러분 대단합니다.
너무 어,
아이를 끝까지 책임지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왜 그렇게 보셔야 돼요.
멋있다, 멋있어요.
아, 박수. 대단합니다.
이거는 사람들이 좀 많이 알아서 지원을 더 많이 하는 제도가 생길 수 있도록 인식이 좀 더 관심도 가졌으면 좋겠어요.
맞아. 관심을 좀 많이 가져야 될 것 같아.
의원님에게 2020 한부모 가족 지원이란?
제가 의원이 돼서 비로소 시민들에게 보답하는, 이제 더 드디어 보답하는 거.
음,
제가 좀 부연 설명하자면, 제가 우리 아이가 돌되기 이전부터 혼자서 키웠어요. 자연스럽게 커밍아웃을 하게 됐거든요.
음.
그때 수많은 한부모 가정들이 저를 바라볼 때 반반의 시선이었어요. 비로소 이 조례를 개정을 하면서 지원 사업단을 만들 수 있는 마중물이 생겼다는 거는 제가 이제서야 그 보답을 좀 해드리는 것 같아요. 저를 지지해 주신 시민들에게 제가 밥값을 한다.
아,
<laughs>
갬동.
슈퍼우먼이셨네요. 오늘 저희랑 같이 했는데 어떠셨는지 소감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빈말이 아니고요.
네.
제일 편안한 인터뷰였어요.
아, 정말요?
네.
감히 우리가?
<laughs> 진짜 그냥 오렌지색 입고 온 조그만한 사람들이거든요.
제가 극 공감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주제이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너무 편안하게 긴장하시지 않고 너무 편안하게 얘기해 주셔서 카페에 온 줄 알았어요.
주제였고. 맞아요. 아, 나 뭔가 지원 정책이 좀 더 이렇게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서 뭔가 더 이 지원 사업이 더 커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그래서 꿈을 진짜 확 다 펼치셨으면 좋겠어요.
부산시의회
의회로 좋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 <laughs>